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TV와보라의 이윤민 목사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그 윤석열 대통령 후보, 이재명 대통령 후보 무속인 논란에 휩싸여 가지고 티격태격, 네 편은 어떻고 내 편은 어떻고 또 내 편은 어떻고 내 편은 어떻고 여야 공방전을 벌이는 걸 볼 때 참, 참 한심하구나, 참 한심탕들만 모아놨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대통령 후보들의 한심한 굿판 선거, 굿놀이판 선거. 대통령 후보 그러면 최고의 지도자를, 최고의 어른을 뽑는 자리인데 그 자리에 무속인, 말이죠. 무속이지 뭐 점쟁이죠. 그죠? 점쟁이가 무속이들 아닙니까? 무속인 논란에 휩싸이는 이런 대한민국의 수준밖에 안 되었나. 참 정말 우리 좀 깨달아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대통령 후보들의 한심한 굿놀이판 선거라는 제목으로 오늘 같이 업로드를 하고 좀 깨달았고 좀 생각을 해보고 정말 바르게 좀 모든 것을 제자리에 잡으면 어떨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업로드를 합니다. 업로드는 지금 시각 2022년 1월 19일, 그러니까 촬영이죠. 촬영하고 업로드하니까 2022년 1월 19일 수요일 오전 한 10시쯤 된 그런 시각입니다. 늘 얘기하지만은 100% 마음은 안 드시더라도 서로 힘을 합해가지고 이렇게 썩어가고 이렇게 엉망으로 되어가는, 정말 대통령 나온 사람들의 수준도 이런 정도밖에 안 되는 이런 것을 바로잡자는 그런 의미에서 전체적인 흐름이 우리 같다면은 구독, 알림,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시고 아는 분들에게 또 얘기가 서로 많이 퍼나르기도 하고 힘을 합합시다. 지금 대한민국 제가 볼 때는 참 대단한 위기입니다. 이럴 수가 있습니까? 이럴 수가 있습니까? 그리고 직업뿐만 아니고 우리 보수파들, 나라와 민족을 걱정하는 바로 된 사람들의 그 유튜브에도 좀 들어가서 구독, 알림, 좋아요, 공유도 많이 해주시고, 그래서 우리 힘을 합해서 이 나라의 민족을 한번 바로 잡아봅시다. 이 상황 설명을 먼저 하자면은 무속인 이 점쟁이죠. 막 점잖게 표현해서 무속인 점쟁이에요. 근데 윤석열 국민의힘당 후보 윤석열 측에서 저 먼저 그 토론회 할 때 손바닥에 임금 왕자를 새겨 들어와가지고 그때 참 말이 많았죠. 그런데 이번에는 건진법사인가 뭔가가 선거대책본부에 활동을 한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오고 하니까 이제 네트워크 본부에서 해산을, 네트워크 본부를 해산해버리는, 선거대책본부에서 해산해버리는 그런 일까지 벌어졌습니다. 그러니까는 또 야당이들 가만히 있습니까? 이재명 후보 너는 별것 있는지 않느냐? 너도 무속인을 선대위 종교본부장에 임명했지 않느냐? 어?
무속인을 선대본부장에 임명했지 않느냐. 그뿐이니까 문재인 때는 무속인 김모 씨를 전국 무속인 위원장으로 임명장을 줍지 않느냐 하면 임명장까지 그죠. 제가 뭐 사진은 안 가봤습니다. 신문 보신 분들, 인터넷 보신 분들 다 알 겁니다. 그게 임명까지 했지 않느냐 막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게 거의 공공연한 비밀인데 선거철만 되면은 무당들의 최성수기가 된다고 합니다. 대통령 선거, 국회의원 선거, 지방자치단체들 선거 막 이런 식으로만 하면은 점쟁이 집에 무당들 앞에 줄을 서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당선이 될까? 어떻게 해야 뭐가 될까? 뭐 이런 식으로 막 흘러간다. 무당들의 최성수기예요. 아니라 다를까 금년에 대통령 선거가 있으니까 무당들에 해가지고 뭐 어떡할까요? 이렇게 할까요? 저렇게 할까요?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왜 무속인을 찾아야 되느냐? 왜 점쟁이를 찾아야 되느냐 이 말이야. 왜 찾나? 찾는 이유가 뭐냐? 딴 거 없어요. 불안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것을 앞으로 알고 내가 다 할 수 있으면 불안할 거 하나도 없죠. 나는 못하거든요. 나의 한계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앞으로 어떻게 될까? 어떻게 하면 대통령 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국회의원 선거에 당선될 수 있을까? 이런 식으로 불안해지니까 막 찾아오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왜 불안이 왔다고요? 근심, 불안, 초조가 왜 왔다고요? 선악과 사건으로 하나님 품을 떠난 인간의 이제는 하나의 모습, 숙명이에요. 먼저도 또 이 비슷한 내용을 한번 이런 선악과 사건에 대한 걸 한번 올렸습니다만은 에덴 동산에 없는 게 뭐가 있었습니까? 모든 걸 다 갖춰가지고 주님께서 그 에덴 동산을 우리 보고 아담과 하와 보고 다스리라고 그랬어요. 다스리고 지배하라고 그랬어요. 전부 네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서 감사하면서 하나님 곁에서 감사하고 찬양하고 그걸 잘 하나님 뜻 안에서 순종하고 잘 가꾸면 될 건데 마귀의 게임에 빠져가지고 선악과 요것마저도 따먹어버려야 돼. 참 인간의 본성이 대단하죠. 어마어마한 복을 주셨는데도 거기에 감사할 줄 모르고 나머지 하나 탁 남아있는 선악과마저도 따먹어야 돼.
그러니까는 쫓겨납니다. 쫓겨나니까 이제는 어떻게 돼야 돼요? 내가 해야 돼요. 모든 것을 내가 이제는 내가 나를 보호해야 되고 내가 내 일을 개척해야 되고 내가 뭘 모든 걸 다 해야 돼요. 그런데 이 피조물 인간이 창조주 하나님처럼 전지전능할 수 있습니까? 모르죠. 그러니까 불안한 거예요. 내가 남보다 돈도 많이 벌어야 되고 남보다 힘도 세야 되고 남보다도 많이 배워야 되고 그런 투쟁하다 끝나는 게 인간사리 아닙니까? 그죠? 내가 모든 걸 해야 될까? 근데 전지전능하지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불안 초조가 오는 거예요. 내가 전지전능하면 내가 잘해가지고 그죠? 대통령 될 건데 그걸 모르니까 불안하니까 대통령 후보들도 이 짓거리를 하고 앉아있다 이 말이야. 이 정신 얼빠진 인간들이. 어? 근데 우리 보세요. 진짜 우리 부모를 신뢰하는 자녀들은 부모를 믿는 자녀들에게 불안이 있습니까? 없어요. 그저 감사하고 그저 즐겁고 그저 하하 웃고 그저 믿고 즐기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만왕의 왕 하나님을 버렸다 이 말이에요. 이래서 불안 초조한 거예요. 이게 인간의 지금 죄지은 우리 인간들의 모습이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신, 물론 뭐 우선 일단 잡신까지 다 봐가지고 신을 우리는 어떻게 보고 있느냐 사람들이 말이에요. 그죠? 크게 보면은 무신론자가 있죠. 그 다음에 유신론입니다. 무신론은 신이 없다. 뭐, 그죠? 신이 어딨노? 공산주의자들, 사회주의자들, 좌빨들, 신이 어디 있느냐? 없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 거죠. 유신론자들 중에서는 또 몇 가지가 다릅니다. 단일신. 신은 하나뿐이다. 단일. 하나뿐이 없다. 뭐 똑같다. 하나님이고 부처고 나발이고 똑같다. 이게 이제 단일신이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 다신론. 신은 여러 가지다. 여러 신도 있고, 몽달귀신도 있고, 무슨 귀신도 있고, 무슨 신도 있고, 무슨 신도 있고, 신은 여러 가지다. 그런데 우리 기독교는 뭡니까? 유일신이죠. 여러 가지 신이 있다. 잡신도 있고 무슨 신도 있고 디살에 무슨 신도 있고 막 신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유일한 참신, 우리에게 복을 주는 참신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 이게 우리 기독교의 유일신 사상이에요.
신은 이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게 중요한 거는, 그러면 똑같은 신이니까 뭐 아무거나 믿으면 될 거다 아닙니까? 그런데 이제 크게 좀, 그걸 이제 모르고 있으니까 이제 마귀의 시여가 모른다 이 말이야. 무신론자들, 단일 신은 하나뿐이라는 사람들, 신은 여러 가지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 똑같은 게 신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놈이 그놈이다. 이거는 막 또 하나밖에 없다. 이런 얘기고. 그런데 무신론자나 다신론자나 단일신론자 요 세상 사람들은 요것들은 어디 가냐? 저주를 받습니다. 저주를 받는다는 건 뭡니까? 지옥에 간다 이 말이에요. 참신을 믿는 이 사람들만 복을 받아요. 그래서 천국에 갑니다. 결말이 이렇게 나는 거예요. 그런데 뭐가 뭔지를 영적인 세계를 모르니까 막 그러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영육이라 그러죠. 사람은 그죠? 영육인데 요거를 이제 영적으로 돌아갔을 때에 이런 현상들이 일어날 겁니다. 그런데 육적으로 보더라도요. 지금 봅시다. 유일신, 하나님을 믿는 참신, 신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참된 진짜 우리의 복을 주시고 우리에게 천국으로 이끌어갈 신은 유일신, 참신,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라는 이 신을 믿는, 예수를 믿는 그 나라들은, 그죠? 육적으로 볼 때에 미국, 영국, 독일, 그 다음에 뭐 캐나다, 호주, 이런 나라들 보세요. 영육으로 인간은 되어 있다고 그랬습니다. 영적인 거는 죽고 나서 나중에 문제라 칩시다. 그럼 일단 좀 보를 해놓더라도 육적으로만 보더라도 보세요. 비교가 됩니까? 예? 비교가 돼요? 세계에 몇백 나라가 있는 정확한 숫자 제가 모르겠지만 그 중에서 미국, 영국, 독일, 캐나다, 호주 전 세계를 지배하잖아요. 전 세계를 지배하잖아요. 그런데 다신론자 중에 하나인 이 불교를 믿는 나라들, 태국, 스리랑카, 비교가 됩니까? 회교를 믿는 이란, 이라크, 아프가니스탄, 이란, 이락, 아프가니스탄 비교가 됩니까? 요 세 개가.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눈으로 보면서도, 눈으로 뻔히 보면서도 왜 그래요? 요게 이제 한 마귀들이 딱 잡아가지고 눈을 어둡게 만든다 그랬거든요. 귀를 어둡게 만들어. 못 깨닫게 만드는 거예요. 제 이 얘기하는데도 이해가 안 되고 목사 좀 웃기네. 어? 먼저 예수 믿고 끝에 가서 뭐 어쩌고 하는 게 어떤 여자가 그렇게 따라놨다니까. 저런 게 목사라고. <laughs> 그래서 바로 이제 그런 사람이 바로 지옥 가서 고생고생하고 영원히 지옥 가서 고생할 인간들이 생깁니다. 이렇게 얘기할 때도 이해가 안 되고 목사 좀 웃기려 하거든. 아, 내 운명은 나는 정말 지옥에 가서 영원히 형벌받을 존재라는 걸 빨리 깨달으세요. 빨리 깨달고 돌아오세요. 이건 제가 비꼬고 여러분들의 겁주고 이런 게 아닙니다. 정말 여러분들이 영혼이 불쌍해서 우리 같이 손잡고, 그죠? 당신들하고 내가 무슨 원수 줬다고 내가 당신들을 지옥 가도록 만들 겁니까? 그죠? 서로 힘을 합하고 마음 합해서 육적으로 봐도, 그죠? 이런 식으로 딱 차이가 나는데 영적으로는 나중에 전부 다 저주받아서 지옥으로 갈 것이고 예수 믿은 사람은 복받아서 천국 갈 거다 이 말이에요. 이게 신을 믿는 게 이런 엄청난 얘기입니다. 신이 없다? 이것도 지옥불에 떨어집니다. 그래서 무신론자, 단일신론자, 다신론자 요것들은 지옥으로 빠져가 저주를 받아가 지옥에 갈 거고, 하나님을 믿는 유일신론자 이 사람들만 복을 받아가지고 천국에 간다. 그래서 이것을 예표로 어느 때 무슨 징조 늘 그랬죠. 그죠? 징조가 뭐냐? 보세요. 육적으로 세상적으로 징조를 한번 보세요. 미국, 영국, 독일, 캐나다, 호주 이런 나라들 참신을 믿는 유일신 하나님을 믿는 이 나라는 이렇게 세계를 지배하고 잘 삽니다. 그런데 불교를 믿는 태국, 스리랑카 한번 보세요. 육적으로 징조를 보여주잖아요. 그 다음에 회교 믿는 이란, 이라크, 아프가니스탄 같은 나라들 한번 보세요. 그래도 안 된다고 <laughs> 방법이 없죠. 저는 제 할 일 다 했습니다. 저는 전하는 거예요. 믿고 안 믿고 여러분들의 자유죠. 자유의지라고 그랬죠. 정말 선거를 앞두고 좀 우리 지도자들, 특히 윤석열, 이재명 두 후보에게 말합니다. 좀 이따위 짓 좀 하지 마세요. 그러려고 당신들 대통령 나왔어요.
대통령 당신들이 대통령이 되면 굿판 벌리는 대한민국 만들 거예요? 저주받은 대한민국 만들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지옥 가는 그런 대통령 만들 거예요? 그런 대한민국 만들 거예요? 그러지들 말아요. 좀 바로 좀 하세요. 바로 좀 밑에 참모들도 좀 바로 좀 하세요. 아무리 표가 중요해도 뭐 똥인지 된장인지 구별도 못하는 그런 짓들 좀 하지 말아요. 그리고 국민들도 좀 바로 알아요. 먼저 번에도 얘기했지만은 이런 얘기하면 제 목사 저거 잡아 죽일 놈이다. 글쎄요. 뭐 저는 맞아 죽으면 좋습니다. <laughs> 복음 전하다 맞아 죽으면 그거는 뭡니까? 순교이기 때문에 천국에 가면 최고의 상급 받는 사람이 괜찮습니다만 여러분들이 너무 불쌍해요. 좀 바로 합시다. 종교가 뭐라는 게 신이라는 게 뭔고, 그죠? 어떤 신관을 갖고 우리는 어떤 신을 믿어야 되는지. 그리고 성도님들도 하나님 좀 바로 합시다. 우리는 이런 것이 보장된 사람들입니다. 기죽지 마세요. 돈 좀 있고 출세 좀 했고 권력 좀 가진 사람들 보면은 뭐죠? 그래 말이야. 제발 목사들부터 좀 그러지 마. 당당하게 그 사람들을 대적하라는 얘기 절대 아닙니다. 원수되라는 얘기 아니에요. 당당하게 좀 이거는 이렇고 이건 이렇고 성경적으로 이렇게 틀리고 이거는 맞고 이렇게 나가야지. 뭐 이 대통령이 불러놓아서 바보들 처먹는다고 정신도 못 차리고 그게 무슨 지도자입니까? 그러려고 여러분들 목사 됐어요? 정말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참 굿판놀이를 굿놀이판을 벌이는 걸 참 보고 너무너무 한심스러워서 제가 이렇게 올렸습니다. 정말 바로 깨달읍시다. 정말 바로 깨달읍시다. 오늘도 귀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